학문의 꼭 인문대학에서 3월 6일부터 8일까지 연합 MT를 다녀왔습니다. UBS에서 MT 현장의 모습을 알차게 담아왔는데요. 모두 함께 하시죠.
새내기예요.
출발 전 한껏 들뜬 학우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가장 기대되는 게 뭐예요?
이문대판이 제일 기대돼요.
새내기들은 걱정거리도 있어 보이는데요.
걱정되는 거 지금 이제 버스 타면은 장기자랑 시킨다는데 지금 애들끼리 다 그게 걱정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기대와 걱정을 안고 이제 출발합니다. 어느새 숙소 도착. 다 함께 모여 교수님들도 뵙고 과별로 모여 재밌는 게임도 하네요. 그리고 첫 번째 인문대판! 과별로 준비한 선배들의 무대를 마음껏 감상하고 후라시의 공연도 화끈하게 놀았답니다. 둘째 날. 첫 프로그램은 인문대에서 매년 진행하는 특유의 프로그램이라고 하던데 관문 통과가 뭔가요?
관문 통과에서는 각 과에서 부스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모든 학생들이 돌아다니면서 모든 부스를 경험해보고 모든 활동을 해본 다음에 서로 <laughs> 친목 도모를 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과의 특색을 살린 게임들이라 더욱 신선하네요. 점심을 먹고 다시 과별로 모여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 가지 게임도 하고 여장을 하고 섹시 댄스도 추고 철학과와 역사학과의 대결도 펼쳐졌답니다. 그리고 시작된 이틀째 인문대판. 이번에는 새내기들이 깜찍하고 도발적인 무대를 선보이네요. 이어진 인문대 밴드, 나일의 멋진 공연 열심히 뛰며 즐겼답니다. 대망의 마지막 프로그램 대동놀이가 진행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과 사람들과 짝을 지어 율동도 하고 게임도 하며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어요. 여러 과의 화합을 볼 수 있었던 인문대학 연합 MT. 모두 즐거우셨나요?
동기들이랑 또 선배들이랑 가장 친해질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점이었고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UBS와 함께한 2박 3일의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